아 이러면 사실 우리 마키 씨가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있으시고요. 표정이 굳었어요. <목소리> 자. 근데 저는 하루아보다 귀엽게 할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. 오오오. 자. 좋아요. 우리 애기 많다. 우리 마키 씨, 루아씨뒤가 아. 쉽지 않은데. 자, 준비되시면 바로 가 주시죠. 음악. 짹대요. <목소리> 하나, 둘, 셋. 네네. 네가 너무 좋아. 어떻게? 어떻게? 네가 너무 예. 어떻게, 어떻게, 나랑 만나볼래? 어떻게 생각해? 하우 말고 말해, 졌다고졌다고 너무 잘해, 치지 않아. 아, 잘하네. 야 치지 않았어. 잘봤고요 자, 근데, 우리 또 엔팀 하면 글로벌 루키 아니겠습니까? 맞습니다. 아, 예. 우리 전 세계에 계신 또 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송도 글로벌하게 보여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? 오, 오. 아, 니콜라스 씨가 사개국어가 특기라고 들었거든요 저희가 아, 아, 사개국어요? 네 저는 중국어, 영어 그리고 한국어랑 일본어까지 사개국어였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귀엽게예요. 귀엽게, 귀엽게, 음악 치세요 <laughs> 하나, 둘, 셋. 내가 너무 좋아 어떡해어떡해 어떡해. Baby you're so pretty What should I should I do <목소리로> 아아 어질때좋 잘했어, 미루 잘했어. 아, 아, 너무 떨어질 때 너무 떨어질 때 너무 떨어질 때어아때 너무 떨어질 때 너무 어질때 너무 떨어질 때 너무 이